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치이카와 매지컬 마법소녀 인형 키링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귀여운 10cm 봉제 인형이 당신의 소중한 공간에 행복을 더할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귀여운 치이카와 먼작귀 시들시들 인형 키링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5% 할인된 가격으로 앙증맞은 친구를 득템할 기회 놓치지 말고 5,900원에 데려가세요. 3위입니다. 치이카와 키요 더블컬러 핸들컵이 놀라운 가격으로 59% 할인가에 귀여운 먼작귀 캐릭터를 만나보세요. 300ml 용량으로 실용성까지 갖춘 이 컵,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치이카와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릴팡 먼작귀 블링 투명 점보컵으로 시원한 음료를 더욱 특별하게 즐겨보세요. 500ml 넉넉한 용량에 블링 블링 예쁜 디자인까지 지금 바로 4,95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귀여운 치이카와 친구들을 신발에 담아보세요. 반짝이는 유광 파츠로 실내화는 물론 어떤 신발이든 특별하게 꾸밀 수 있어요. 5% 할인된 가격.